네, 오늘 삼천당제약 오늘 주주분들 잘 오셨습니다. 제가 삼천당제약의 차트를 보면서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이유, 중고등학생도 이해하기 쉽도록 제가 설명해 드릴 거거든요. 자, 바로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자, 차트의 주황색 구름대는 지금 보시는 이 주황색 구름대는 지지선, 저항선 역할을 합니다. 주가가 근데 현재 구름대 위에 있죠. 이 위에 있다는 것은 시장에서 상승 추세를 인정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십 일 추세선 또한 이 위에서 주가가 현재 움직여주고 있죠. 그리고 지금 또 두 번째 이유까지 말씀드렸는데 세 번째 이유가 또 있는데 전환선이 십구만 팔천삼백 원입니다. 아, 기준선이 십구만 삼천사백오십 원이죠. 근데 기준선과 저항, 저항선 모두 위에서 이 주가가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단기 흐름 그리고 중기 흐름 모두 상승 우위라는 뜻입니다. 이 전환선은 구 일 평균값이고 기준선은 이십육 일 평균값이에요. 근데 그 평균의 전부 현재 위에 있다. 그러면 주가가 현재 상승 우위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월 말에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면서 최고가를 찍어줬죠. 그리고 이후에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이 지금 줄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다시 거래가 조금씩 붙으면서 반등하고 있는데 보통 이런 흐름은 큰손, 기관이나 세력들이 물량을 모은 후에 다시 올릴 준비다 라는 그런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때도 보시면 거래량이 확 늘었다가 줄었다가 거래량이 다시 늘죠. 네, 지금 삼천당제약의 추세 자체가 지금 상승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삼천당제약의 그 모멘텀이 좋지 않고 뭐 재료들이 좋지 않으면 당연히 주가는 계속해서 떨어질 텐데 이렇게 계속해서 폭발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게 삼천당제약의 지금 현 주소, 주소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또 알에스아이 그래프 보시면은 과매수 과매도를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이건 현재 육십 부근입니다. 이 육십 부근으로 과열 구간이 칠십 이상인데 이 칠십 이상 구간이 아니면서도 상승 탄력은 계속해서 유지가 되는 상태입니다. 그로 인해서 주가도 올라가고 있는 상태죠. 쉽게 얘기하면 너무 많이 오른 것도 아니고 힘이 빠진 것도 아니다. 그래서 더 오를 여력이 있다. 이 구간까지 알에스아이 과매도 구간까지 올라갈 여력이 있다. 그렇게 되면 주가는 상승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기술적 지표에 지금 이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구독자분들 위해서 평균 오 일에서 십 일 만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투자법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를 다 공유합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이제 시스템적으로 표시된 이 화살표, 이게 뭔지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른 종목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차트로 넘어왔는데요. 보이시는 이 화살표는 여러 기술적인 조건, 수급 분포, 체결 강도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을 해서 자동으로 판단하게 만든 시스템 도구인데, 장 시작과 동시에 이 알고리즘이 매수 신호를 포착하게끔 설정을 해 두었는데, 이 신호가 나오고 제 탄력을 예측대로 받은 순간 주가가 상승하게 되는데, 지금 이때는 사십일 퍼센트, 이때는 삼 점 칠 퍼센트, 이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제 예측대로 탄력을 받아서 상승을 해줍니다. 만약에 오 일 근처로 오 일에서 십 일 사이에 주가가 크게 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본전이나 마이너스 삼에서 오 퍼센트가 나더라도 손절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일 또한 최대한 적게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 제 방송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중에 한두 번 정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 주식에는 다양한 투자법이 존재하지만 이런 시스템적인 타겟만으로도 원칙만 제대로 지켜준다면 안전하게 돈을 벌고 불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뭐냐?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지켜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건 다른 종목을 보셔도 똑같은데요. 삼성전자로 넘어왔습니다. 삼성전자 어떻게 됐냐? 이때 육 퍼센트, 이때 칠 점 사 퍼센트, 구 점 삼 퍼센트, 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해주고, 이 화살표 임의로 찍은 게 절대 아닙니다. 옆으로 계속 차트를 넘겨보시면 화살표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자, 최근에 매수 신호 삼성전자 칠월 십육일을 예를 들어서 한번 살펴보시면 체결 강도로 한번 보실 텐데, 칠월 십육일에 체결 강도 자체가 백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근처로 해서. 그래서 주가가 계속해서 육만 팔천 원까지 단기간에 올라줍니다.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몰리면서 거래량도 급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는데, 이런 패턴은 보통 세력이 본격적으로 물량을 모으기 시작하는 그 예비 신호다라고 해석을 간단하게는 하시면 됩니다. 이 매수 신호는 단순히, 단순하게 차트상의 우연이 아니고 강한 매수 우위 수급 플러스 거래량 폭발 예측이 동반됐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이번에 유튜브를 막 시작을 했다 보니까 시청자분들 구독자로 전환시키기 위해서 뭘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이런 이벤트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매수 신호가 뜨는 순간 문자로 실시간 알림을 보내드리면 어떨까요? 대신 조건이 딱 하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제가 수익 내도록, 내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저 딱 하나만 도와주시겠습니까? 지금 제 유튜브 구독 버튼만 좀 눌러주세요. 그거면 저는 됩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신호 알람 보내드리려면 시청자분들 연락처 알아야 되겠죠. 제 번호로 구독 문자, 구독했다고 인증 문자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제 구독자인 걸로 알고 매수 신호 타점이 떴을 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종목명도 함께 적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마 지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아니 이걸 왜 공짜로 주지? 이러실 수 있습니다. 뭐 요즘 세상에 공짜면 뭐든 의심부터 하게 되니까요. 근데 여러분, 저는 유튜버입니다. 유튜브 하게 된 이상 유튜브 구독자 십만 달성하고 실버 버튼을 한번 받아보고 싶습니다.
그걸 목표로 유튜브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습니다. 시장에서 이름을 한번 남겨보고 싶습니다. 근데 제가 유명해지려면 제 분석으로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안겨줘야만 하는데 저도 그걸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아직 유명하지가 않죠. 그래서 돈 주고 사야 되는 이런 정보를 무료로 풀어버리겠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구독자를 늘리고 싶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갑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종목명과 원하시는 종목명과 구독 문자를 꼭 남겨주시고 제 유튜브도 구독을 꼭 좀 해주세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고 싶은 부분, 이십이 년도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한 투자자가 전체 수익률에서 안정성이나 손실 회피, 장기 생존율 모두에서 우위를 가졌다라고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삼천당제약, 네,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이 종목을 보셔도 매수 신호 화살표가 뜬 뒤로 십 일 내에 사 퍼센트 상승, 그리고 이때는 삼십삼 퍼센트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 일 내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이 매수 신호 화살표는 차트를 넘겨도 계속해서 표시가 되는 모습 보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나오, 나옵니다. 네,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자동으로 설정되는 화살표이기 때문에, 매수 신호이기 때문에, 네, 저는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지만 지금 이렇게 매수 신호 이용해서도 돈을 벌고 있고요. 제가 매번 영상에서 또 수익 인증을 하니까 그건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말대로 따라오시면 정말 큰 손해 안 보실 겁니다. 손절 구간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 손절하고 있기 때문에 손해를 크게 볼 일이 없어요. 그리고 제가 실제 수익 인증하더라도 거의 손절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내로 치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특이사항 생기면 또 제가 삼천당제약의 특이사항이 생기면 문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께 제가 대응 안내 문자도 드리겠습니다. 자, 삼천당제약 주주 여러분, 삼천당제약 앞으로 흑자 요인이 너무나도 많은데 제가 재료들 간단하게 또 소개를 해드려야죠. 첫 번째로는 아일리아 바이로, 바이오 시밀러인 비젠프리, 그리고 비에프, 발음이 좀 어려운데 비에프에스 및 그리고 바이알 형태로 유럽 이엠에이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약품들이 신약이 십일월부터 유럽 시장 출시 예정이고요. 글로벌 매출 확대가 이제 흑자 전환의 핵심 동력으로 작용을 하게 되겠죠. 십일월부터 이제 올해 하반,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유럽 시장 진출한다는 내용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경구용 지엘피원 제너릭, 이거에 대해서 자, 비이, 이걸 생물학적 동등성이라고 하는데 이 시험을 성공적으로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허 만료 시점인 이십육 년부터 시장 진입 가능성이 열려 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그러면 올해 하반기 내년 초 상당히 매출 확대가 될 그런 거점을 확보한 모습이고, 세 번째로는 캐나다 아포텍스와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공급 계약 체결하면서 약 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했고, 그리고 매출 최대 오십 퍼센트 공유를 하는 그런 구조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해외 매출에 대한 안정성을 크게 높일 수가 있겠죠. 캐나다의 거점을 확보를 한 모습입니다. 이 아일리아는 뭐냐? 눈 속의 혈관이 비정상적으로 자라 그래서 시력을 잃게 되는 걸 막아주는 대표적인 안과 주사제라고 합니다. 이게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시장 규모가 십오조 원이 넘는다고 해요. 여기서 그러면 일 퍼센트만 가져와도 천오백억입니다. 천오백억. 일 퍼센트만 점유를 해도 그, 시, 그 출발점으로 지금 캐나다의 아포텍스와 계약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네 번째 이유, 일본 교리츠 제약과의 이제 반려동물 구강 보조제 덴탈바이오, 이걸 국내 출시를 하면서 독점적으로 출시를 합니다. 수입을 하고. 그래서 저변 확대와 수익처의 다변화에 기여, 기여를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되는데요. 자, 덴탈바이오는 일본 내에서 수년간 구강보조제 부분 일 위 베스트셀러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십삼 년 기준으로 해서 일억 이만, 일억 이천만 정이 판매가 됐다고 합니다. 네, 이런 약을 지금 삼천당 제약에서 독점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매출에 얼마나 큰 기여를 하겠습니까? 삼천당 제약의 매출 확장 모멘텀이 이렇게 네 가지, 이 네 가지만 봐도 충분해 보이기 때문에 목표가는 삼십만 원까지 이상 그 무난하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멘텀 재료들 확인하셨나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독자 신뢰를 위해서 수익 인증 영상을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저는 실제 제 매매 내역 보여드립니다. 매주 실현손익 내역 공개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인증하는 전문가가 별로 없습니다. 저는 구독자가 적으니까 이렇게라도 해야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겠죠. 일단 키움증권에서 에이치티에스 코드 번호 공삼이팔 보시면 이렇게 일별 종목별 신원, 실현손익이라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제가 지난주 구월 일일부터 구월 오일까지 실현손익 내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간 설정해 놓고 차트를, 아, 차트가 아니라 이거 스크롤 아래로 계속 내리면 수익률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오, 삼, 삼, 뭐 칠, 오, 일 퍼센트도 있고, 네, 삼 퍼센트, 일 퍼센트 마이너스도 있긴 한데, 네, 이거 딱 한 번 있습니다. 지난주는 마이너스가 솔직히 없는 게 이상한 거죠. 이렇게 계속 내리시면은 평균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계속 제가 먹고, 네, 계속해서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렇게 하고 있죠. 네, 분할 매도 하면서 안정적으로 지금 좀 거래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도가 정말 힘이 대단한 게 이때 제가 육 점 육 퍼센트 먹었죠. 근데 그 뒤로 십 점 칠 퍼센트를 먹었습니다. 분할 매도 하지 않았으면 이 사 퍼센트를 못 먹, 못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매수할 때도 분할 매수로 자주 이렇게 들어가는 편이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수익을 만약에 낸다고 한다면, 그렇게 이백 일을 낸다면 일 년입니다. 그러면 수익률이 천 퍼센트죠. 천만 원이 일억이 되는 거고, 뭐 일억이 십억이 되는 겁니다.
하루 오 퍼센트 수익률 절대 만만한 수익률이 아닙니다. 최근에 그래도 이렇게 수익이 나주니까 저는 그저 감사합니다. 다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이 상당히 더 크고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 봐주시기 때문에 저도 계속 노력을 할 수 있게 되네요. 네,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해주시면 더 힘내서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